자, 시작하겠습니다. 교재 173페이지에 있는 수질오염. 수질오염의 정의와 지표 이렇게 나와 있고, 그 앞에서 봤던 내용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서 간단간단합니다. 색도, 아까 몇 도 넘지 말라 그랬죠? 먹는 물에선 5도 넘지 말라 그랬죠. 탁도, 탁도는 1NTU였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맛, 맛은 뭐 이미라고 하죠. 이미, 다른 맛. 이미나 이취라고 하는데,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예민한 사람들은 굉장히 못 먹겠죠. 그러니까 염소 맛 외에 다른 맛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. 염소가 뭐 맛이 있겠어. 근데 아무튼 염소 소독에 의한 그런 향이나 그런 느낌 외에 다른 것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겠죠. 냄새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경도. 경도는 1000mg per 리터였죠. 방금 본 거잖아요. 우리 쉬는 시간 직전에. 그 경도는 물 중에 있는 칼슘 이온이나 마그네슘 이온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, 쭉 밑에 보시면 경도가 높은 경우, 낮은 경우 뭐 이런 것들은 쉬운 내용이니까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에 있었던 것처럼 일시경도, 영구경도 이런 것들 제거하는 방법들도 중복돼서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pH. pH는 지표수의 경우에는 뭐 알칼리성이라고 해서 완전 알칼리는 아니고 중성에서 약간 알칼리성, 지하수는 약한 산성을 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일반적으로 담수는 그냥 민물 말하는 거죠. 담수는 한 7 정도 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해수가 8.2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요것들도 좀 같이 체크를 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빗물, 이게 5.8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물이고 보통 5.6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해서 5.6이 되지 아니하는 빗물을 무슨 비라고 한다 그랬죠? 산성비라고 한다 그랬죠. 산성비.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, 대장균군. 대장균군도 앞에 했었죠. 그람 음성의 무아포성 단간균으로 호기성 또는 통성호기성 균으로 유당을 분해해서 산화가스를 방금 전에 했던 내용이 쭉 나오잖아요. 그리고 대장균을 검사하는 목적은 뭐냐? 분변 오염의 지표, 전염병의 오염의 지표, 같은 말로 볼 수 있습니다. 수질 오염의 지표, 다 같은 말이죠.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가 들어갔을 수가 있겠다. 이거. 그 다음에 오염 정도 지표, 이런 걸로 볼 수 있는 거고, 대장균을 사용하는 거는 분변 때문에도 보지만 가장 간단하게 검사할 수 있는, 정확하게 검사할 수 있는 가스 발생만 체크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다. 그 다음에 최적 확수라고, 요건 중요합니다. MPN이라고 나오는데 Most Probable Number의 약자예요. 그래서 최적 확수 또는 줄여서 최확수법이라고 해요. 요게 우리 교재가 개정된 이후에 아까 그 뭡니까? 그 먹는 물 수질 기준에서도 우라늄 기준에서 한 절 정도 첨가하라고 한 게 그 교재, 최신 교재인데 최신 교재 편집 바로 직후에 법이 개정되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 넣어야 되거든요. 그런 것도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 미리 알고 넣을 수는 없으니까. 요 최적확수도 보시면은 검수 100ml 중 이론상 대장균이 가장 있을 수 있는 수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1ml로 바꿔주세요. 요것도 사실 제가 발견한 게 아니고 공부하시던 응시생이 이게 지금 기준이 조금 바뀐 것 같다 그래서 그 식약처에 있는 분석 시험법 내용을 찾아보니까 거기 보시면은 예전에 몇십 년 동안 100ml였거든요. 그랬다가 1mm로 바뀌었습니다. 최근에. 그러니까 검수 1mm 중 이론상 가장 있을 수 있는 대장균의 수치 이렇게 보시고, 그 다음에 대장균 지수 요것도 중요해서 두 개 다 중요 표시를 해주세요. 대장균 지수는 대장균이 Escherichia coli 이렇게 있으니까 coli index라고 해요. Coli index라고 해서 대장균 지수도 시험에 되게 자주 나왔습니다. 최확수법은 주로 정의가 나와요. 검수 중에 대장균이 이론상 있을 수 있는 숫자, 수치. 그 다음에 coli index는 coli index가